남양주시 퇴계원 주민이 만들고 운영하는 마을미디어 마방.
안녕하세요. 마을과 사람을 잇는 따뜻한 뉴스 마을방송 마방입니다. 깊어가는 가을, 어느덧 시월의 끝자락입니다. 거리엔 낙엽이 물들고 바람은 점점 차가워지고 있는데요. 한 해의 마지막 분기를 준비하는 시월의 마지막 주, 우리 마을의 다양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먼저 복작복작 마방 소식입니다. 마방 소식지 동네방네 통권 삼십이 호가 발간되었습니다. 마방 소식지는 학교, 도서관, 퇴계원역, 파출소, 그리고 상가 등에 배포됩니다. 모바일 소식지는 네이버 마을 카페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남양주시 의회에서 열린 남양주시 마을미디어 활성화를 위한 시민토론회 소식을 박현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시월 십칠일 남양주시 의회가 주최하고 마을미디어 마방과 정현민 시의원이 공동 주관한 남양주시 마을미디어 활성화를 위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마을미디어의 필요성과 발전 방향을 시민과 함께 고민하는 뜻깊은 자리였는데요. 마방을 비롯해 남양주 미디어 활동가와 시민, 그리고 경기 시청자 미디어 센터, 경기 마을공동체 미디어 연대 등이 참여해 남양주 마을 미디어 활성화를 위한 활발한 토론을 펼쳤습니다. 주제 발표에서는 남양주시 마을 미디어 현황과 향후 과제, 지속가능한 마을 미디어 성장 방식과 조례 제정을 이야기했고, 지정 토론자로 참여한 마방 기자와 마을 미디어 활동가들은 청년 참여 확대, 제도적 지원과 운영, 인프라 구축 등에 대해 현실적인 의견을 나눴습니다. 특히 시민들이 직접 참여한 자유토론 시간에는 마을 미디어가 지역사회 속에서 주민의 목소리를 대변하며 풀뿌리 민주주의 실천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이번 토론회를 통해 시민이 중심이 되는 마을 미디어의 가능성을 확인하며 제도적 기반 마련에 대한 기대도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방기자 박현주였습니다.
시월은 그야말로 축제와 행사의 달이었습니다. 우리 마을 곳곳에서도 크고 작은 행사들이 이어지며 웃음과 활기가 넘쳤는데요. 그 가운데 나눔의 의미가 담긴 장터가 퇴계원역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주민들이 함께 만든 따뜻한 현장, 정화자 기자가 전합니다.
시월 십팔일 토요일 퇴계원역 광장에서 점프 벼룩시장이 열렸습니다. 점프 벼룩시장은 이천십 년부터 시작된 자원순환형 시민운동으로 환경을 보호하고 나눔을 실천하는 생활형 나눔 장터입니다. 이번 행사는 남양주시가 주최하고 남양주 점프벼룩협회가 주관해 진행됐으며 시민들이 사용하지 않는 물품을 판매하거나 교환하는 순수 재능기부 방식으로 운영됐습니다. 또한 올해부터는 접근성이 낮은 지역 시민들도 참여할 수 있도록 동네 공원과 유휴부지를 활용한 권역장 운영을 십오 회로 확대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행사장에서는 퇴계원 보라매 시범단, 다산 통기타, 퇴계원 벨리비아 벨리댄스, 이두유 줌바 등 지역예술단체의 공연이 펼쳐져 시민들의 큰 호응 속에서 즐거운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환경을 지키고 이웃과 함께하는 뜻깊은 자리. 점프 벼룩시장은 시민 참여형 나눔축제로 계속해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방기자 정화자였습니다.
우리 마을이 지켜온 전통이 가을밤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퇴계원 산대놀이 축제가 퇴계원역 광장에서 열리며 시민들이 함께 즐기고 자랑할 만한 문화의 장이 펼쳐졌는데요. 현장 소식 김진주 기자가 전합니다.
시월 이십오일 토요일 퇴계원역 광장에서 제삼십사 회 남양주 퇴계원 산대놀이 축제가 열렸습니다. 세계 인류 무형문화유산이자 경기도 무형유산 제오십이 호인 퇴계원 산대놀이를 시민들과 함께 즐기고 전승하는 자리였습니다. 축제는 길놀이 마당 공연으로 힘차게 시작해 무대에서는 제칠 과장 팔목춤과 노장놀이, 제십 과장 말뛰기 놀이가 공연되어 풍자와 해학이 어우러진 전통 탈놀이의 진수를 보여줬습니다. 이어 예천 청단 노름과 광명 농악이 초청 공연을 펼치며 무대를 더욱 풍성하게 했습니다. 체험 부스도 큰 인기를 모았습니다. 산대놀이 캐릭터를 활용한 천 키링 만들기, 풍경 만들기, 수틀 키링, 산대놀이 책자 만들기 등 어른 아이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체험들이 마련됐습니다.
귀가연 공방과 현아트 공방의 한지공예 작품 전시, 퇴계원중학교 학생들의 포스터 전시, 즉석사진관 운영으로 세대가 함께 어울리는 자리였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민경조 퇴계원 산대놀이 보존회장을 비롯해 주광덕 시장 부인 박주영님과 시도의원 등 많은 내빈이 참석해 전통 계승의 의미를 함께 나눴습니다. 축제의 마지막은 모두가 어울린 대동놀이로 웃음과 흥이 가득한 가을밤을 장식했습니다. 남양주의 자랑 퇴계원 산대놀이가 앞으로도 마을 속에서 살아 숨쉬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마방기자 김진주였습니다.
퇴계원 먹자골목이 가을밤 음악으로 물들었습니다. 이웃들이 함께 모여 노래를 즐긴 현장, 지금 전해드립니다.
시월 이십오일 저녁 퇴계원 먹자골목에서 다산 기타와 노래소리팀이 작은 음악회가 열렸습니다. 퇴계원 먹자골목 상인회가 주최한 이번 공연은 지역 상권 활성화를 위한 가을맞이 행사로 마련됐습니다. 초반에는 다소 서늘한 날씨로 관람객이 적었지만 따뜻한 기타 선율과 노랫소리가 골목을 채우자 시민들이 하나 둘 모여들어 분위기가 살아났습니다. 공연을 찾은 주민들은 가을 정취에 어울리는 노래를 따라 부르며 잠시나마 여유와 즐거움을 만끽했습니다. 퇴계원 먹자골목 상인회 정형구 회장은 앞으로도 주민과 함께하는 문화행사를 통해 골목이 더 활기 넘치는 공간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마방기자 정연옥이었습니다.
음악으로 하나가 된 감동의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퇴계원 합창단이 정기 연주회를 열었는데요. 현장 소식 차세원 기자가 전합니다.
시월 십오일 남양주 다산 아트홀에서 퇴계원 합창단의 정기 연주회가 열렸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노래라는 제목으로 진행된 이번 공연에는 이십팔 명의 단원들이 무대에 올라 섬세한 화음과 따뜻한 감성으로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전했습니다. 이번 연주회는 총 여덟 곡이 준비되었는데요. 여섯 곡은 퇴계원 합창단의 단독 무대로, 두 곡은 와부 합창단과 함께한 협연 무대로 꾸며져 더 풍성한 음악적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김순임 단장은 이천십오 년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시작된 작은 모임이 이렇게 또 하나의 무대를 완성하게 되어 매우 뜻깊다며 앞으로도 지역과 함께 호흡하는 합창단이 되겠다는 포부를 전했습니다. 이웃의 목소리로 만들어지는 노래, 그리고 음악으로 이어지는 공동체의 마음, 퇴계원 합창단의 다음 무대가 더욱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마방기자 차세원이었습니다.
주민들의 손길이 머문 골목길이 가을빛으로 다시 물들었습니다. 꽃이 피고 웃음이 피어난 새뜰마을 골목의 이야기, 김기섭 기자가 전합니다.
주민들의 손으로 만들어진 퇴계원 일, 이와 삼 리 새뜰마을 골목정원이 가을을 맞아 다시 활기를 띠었습니다. 시월 삼십일일 주민들은 정성껏 준비한 국화와 메리골드 등 가을꽃을 심으며 골목을 환하게 물들였습니다. 봄에 직접 만든 플랜트 박스와 나무 하단은 이제 계절마다 새로운 색으로 변신하고 있습니다. 이날 골목에서는 작은 음악 공연과 나눔 부스가 함께 열려 주민들이 꽃을 심고 따뜻한 차를 나누며 웃음 짓는 작은 축제의 장이 되었습니다. 주민들은 우리가 함께 만든 골목이 이렇게 변하니 뿌듯하다며 앞으로도 사계절 아름다운 골목으로 가꾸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사람의 손끝에서 다시 피어난 가을의 정원, 퇴계원 새뜰마을은 오늘도 변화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방기자 김기섭이었습니다.
겨울을 앞두고 우리 마을을 깨끗하게 가꾸기 위한 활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퇴계원 사회단체 협의회가 골목 구석구석을 청소하며 쾌적한 생활환경 만들기에 나섰는데요. 현장 소식 송용희 기자가 전합니다.
시월 삼십일 오후 퇴계원읍 사회단체 회원들이 힘을 모아 퇴계원 쓰담데이 환경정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활동은 일 구역 퇴계원 공원 일대, 이 구역 먹자골목 주변, 삼 구역 일, 삼, 이 마을 골목에서 각각 진행되었으며 도로변과 공원 곳곳의 쓰레기를 치우며 쾌적한 거리 만들기에 앞장섰습니다.
아니, 오늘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십팔 개 사회단체장님과 함께 민간이 협동해서 이십오 년도 쓰담데이를 저희가 실시하고 있는데 지역의 권역을 삼 권역으로 나눠서 모두 애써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 퇴계원이 더 밝고 깨끗한 지역이 될 수 있도록.
깨끗한 마을 가꾸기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단체에서 나오셔서.
그냥 쓰레기가 이렇게 있어도 집어도 뒤돌아서면 또 있고 뒤돌아서면 또 있고 그래서 그걸 주워야지 그냥 지나쳐서는 못 가겠고.
담배 피우신 분들 아무데나 버리지 마시고 꼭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
봉사자들은 청소를 마친 뒤 퇴계원역에 모여 서로를 격려하며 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김혜정 퇴계원 읍장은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나서 마을을 깨끗하게 가꾸는 모습이 큰 힘이 된다며 지속적인 참여형 환경 캠페인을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앞으로도 퇴계원 쓰담데이는 주민이 함께하는 환경 지키기 실천으로 쾌적한 마을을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마방기자 송영이었습니다.
북부 장애인 복지관에서 특별한 음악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장애인 타악 공연팀 하트비트의 정기 공연 현장, 이은주 기자가 전합니다.
시월 십팔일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에서는 장애인 타악 공연팀 하트비트의 제일 회 정기공연이 열렸습니다. 그들의 사랑과 함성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공연은 타악과 밴드, 합창이 어우러진 무대로 장애와 비장애인의 벽을 넘어 음악으로 하나 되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공연에 참여한 단원들은 진심을 담아 연주하며 그동안의 노력과 열정을 무대 위에서 마음껏 보여줬습니다. 관객들은 북소리와 노랫소리에 맞춰 함께 호응하며 따뜻한 박수를 보냈습니다. 하트비트는 다산문화예술터 산하예술단으로 요양원과 주야보호센터를 찾아 어르신들을 위한 공연을 꾸준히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번 정기 공연을 통해 지역사회에 따뜻한 울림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마방기자 이현주였습니다.
어느덧 시월의 마방 뉴스 마칠 시간입니다. 함께 웃고 나눈 우리 마을의 이야기들처럼 이번 한 달도 따뜻하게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뉴스에 다 담지 못한 퇴계원 산대놀이 축제의 하이라이트 장면을 전해드리며 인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마방 아나운서 김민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